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7월 26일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정인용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은 오늘 정말 중요한 일을 하신 겁니다. 아, 이거 10분 했다고 중요한 일이 되나? 아니에요. 이거 매일매일 하는 게 그게 쉽나요? 그거 하루에 안 하시고 또 쌓아놓고 뭐 한 일주일 거 하려면 답답해갖고 또 안 하시게 돼요. 에이, 그럼 오늘부터 하지. 이거 아니에요. 매일매일 하니까 매일 하니까 굳이 뭐 지난 거 할 필요 없나? 안 돼요. 그거 쌓이면 무섭다니까요. 습관처럼 하세요. 꾸준한 실력 향상은 매일매일 습관처럼 하는 여러분의 한마디로 공부 거기서 나오는 거지, 갑작스럽게 하는 벼락 공부는 여러분의 실력 향상에 도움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자, 오늘도 금요일입니다. 7월 26일. 또 오늘 지나면 7말 8초 휴가 기간 맞으신 분들 많을 텐데요. 휴가에 흔들리지 마시고 이 정도는 꼭 꾸준하게 진행을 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7월 26일 금요일 매일 행정법 문제 가보도록 할게요. 자, 24년 군무원 구급 문제 개인정보보호법. 아, 이거는 다 아시죠? 개인정보보호법. 기본적으로 개인정보보호법은 원래 개인정보라는 자체하고 그다음에 행정정보라는 두 가지 정보에 대해서 규율하는 법이 있었는데 다 아시겠지만 공공기관의 정보공개법이 있었고 공공기관의 개인정보보호법이 있었죠. 자, 이거는 공공기관, 공공기관 똑같이 있는데 그러면 여기는 개인정보니까 이건 무슨 정보? 행정정보죠. 그런데 보유, 보관, 한마디로 이 말은 작성 주체를 불문으로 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작성 주체 불문, 공공기관 정보공개법, 공공기관 개인정보법 이렇게 있다가 요즘에 개인정보는 솔직히 말해서 뭐 쿠팡, 알리 뭐 이런 외국의 업체들부터 시작해서 개인정보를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럼 뭐 데이터베이스 해가지고 그게 돈이 되는 시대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공공기관만 개인정보를 보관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다가 알리, 테무, 쿠팡, 티몬 이렇게 쓸 수는 없잖아요. 뭐 또 배달앱으로서 배민 이런 것까지 다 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법을 한도 끝도 없이 만들지 말고 차라리 그냥 요 앞에 있는 말을 쓱 지워버리는, 이렇게 쓱 지워버리는 거죠. 그랬더니 개인정보를 보유하고 있는 단체라면, 기관이라면, 외국 기관이라면 누구든지 다 적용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법이 개인정보보호법이 됐고요. 개인정보보호법 그냥 용어 정리만 먼저 하는 게 좋아요. 개인이 뭘까? 이랬더니 살아있는 사인 따라서 단체 안 되고요. 자, 돌아가신 분 사자 안 되고요. 또 존재하지 않는 허무인 이런 정보는 여기에 대상이 아닙니다. 또 여기서 정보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단어 하나하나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정보는 자, 비공개 정보뿐만 아니라 공개된 정보도, 여러분 공개되면 내 사진 아닌가요? 다 공개된 것도 내 사진 맞죠? 그러니까 공개된 정보, 비공개된 정보 모두를 포함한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형태, 정보의 형태는 불문이다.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보호법이라고 했잖아요. 보호법. 그래서 보호를 하기 위해서 개인정보보호위원회, 그 다음에 개인정보보호위원회 뿐만 아니라 여기에 보면 정보보호위원회 이렇게 돼 있죠. 정보위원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아니, 정보보호위원회 이렇게 개인정보보호위원회가 원래 대통령 소속이었는데 요즘에는 법이 법제가 완비되면서 대통령 소속에서 국무총리 소속으로 낮아졌잖아요. 보호위원회 있었는데 이거 대통령 소속에서 지금은 국무총리 소속으로, 이거 뭐 말은 그래요. 격하됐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법이 잘 갖춰졌으면 굳이 대통령의 강력한 권한까지 붙일 필요가 있을까요? 법대로 움직이면 되니까요. 그래서 법제가 잘 완비되어 있다, 이 정도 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개인정보를 개인이 갖고 있지 뭐 그러면 다른 단체가 갖고 있지 않은데 어떻게 보호법이 나옵니까? 그런 얘기죠. 그래서 원래 자 개인, 갑, 그러면 갑은 갑 정보밖에 없겠죠. 그런데 자 정보, 정보, 처리, 주체. 그러면 여기는요, 갑, 개인은 정보, 주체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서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 최소한의 범위 내에서 필요 최소한의 범위 내에서 정보 제공을 요청하죠. 요청. 제공 요청. 그러면 이 제공 요청에 맞게만 이렇게 뭐 하는 거야? 선택하는 거죠. 제공. 뭐 여기다가 익명, 가명, 익명 처리, 이거 정땡땡 이건 돼요. 기명은 하시고요. 익명 처리를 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어요. 처리 요구는 가능하죠. 아니, 당연히 이름을 써야죠. 그러면서 정보 처리 주체가 직접 요구할 때도 있고 제3자를 이용할 때도 있고, 제3자는 정보 주체, 처리 주체가 아니라 정보를 대신 수집하는 주체죠. 그렇게 갖고 정보 처리 주체가 보관하고 있다가 그 목적에 맞게만 사용해야죠. 목적에 부합하게. 뭐 영리적 활동을 해도 부합하게. 왜? 제공을 해줬으니까. 당연히 목적에 맞지 않는 행위를 하면 이것도 불법이 되는 거고, 또 목적의 최소한인데 최대한도 안 되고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 정보 제공을 요청해서 거절하고 서비스를 제공 안 하는 건 전부 다 불법이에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들이 갖고 있는 정보 처리 주체가 갖고 있는 개인정보, 이랬을 때 이게 불법 유출 사용이 되면, 그러면 이로 인해서 피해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 피해가 발생하지 않을 때도 있지만 그래도 언젠가 피해가 발생할 수 있겠죠. 그래서 피해가 발생하면 5배 범위 내에서 손해배상 청구하고요. 이거는 피해가 없더라도 300만 원 범위 내에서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소비자 보호단체하고 비영리 단체 있고요. 이런 단체가 소송할 수 있는 단체 소송 제도도 있는데, 단체 소송은요 반드시 변호사 쓰셔야 돼요. 변호사 강제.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단체는 피해자도 아닌데 소송하나요? 이럴 때는요, 중재위원회, 자 중재안을 거부, 인정하지 않았을 때, 이럴 때는 어떡한다? 그러고 나서 법원의 승인까지 받아야 돼요. 법원의 승인을 받으면 그런 후 변호인을 반드시 쓰시면, 변호사를 쓰시면 그러면 단체 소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 해서 소비자 보호단체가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소비자 보호단체 뭐 1,000인 이상의 회원을 보유하고, 그 다음에 3년 이상 운영을 한 경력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5,000인 이상이고, 그 다음에 피해자가 100인 이상이 포함되어 있어야 돼요. 포함. 그러나서 3년 이상 운영한 그런 비영리 단체. 그럼 이들이 할 수 있는 소송은요, 피해, 정지, 중지, 중단 뭐 이런 것들을 요구할 수 있는 소송을 하는 거지, 손해배상 소송은요, 이 피해자 입장에서 하는 거예요. 피해자가 하는 거지. 정지, 중단 소송만 하지 이거는 안 돼요. 이들은 여기서 피해자가 손해배상 소송을 하는 거죠. 그래서 피해자가 손해배상 소송하는 거고, 단체 소송 제도도 있긴 하나 조금 절차가 복잡하고, 단체 소송 제도에서는 손해배상 소송, 단체가 손해배상 소송을 대신할 수는 없다.
이런 건 좀 보셔야 돼요. 나머지 뭐 날짜라든지 뭐 숫자 이런 것들 좀 민감하게 보시고요. 저 조문이 좀 봐야 될 게 있어요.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적절하지 않은 거. 자, 공중위생 등 공공의 안전과 안녕을 위해서 긴급한 필요한 경우 개인정보 처리, 정보주체 동의가 없더라도, 요게 정보주체 동의 없더라도 할 수 있는 게 법령의 규정이 있거나 이런 코로나 사태 같은 공중위생에 중대한 긴급한 필요가 있을 때는 자, 수집 이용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감염자 이동 경로 이런 것들 다 신분 이런 것들 다 조사했잖아요. 두 번째, 공공기관 등록 대상이 되는 개인정보 파일에 대해서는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당연히 처리 방침은 정해놔야죠. 3번 공공기관장은 일정한 기준에 해당하는 개인정보 파일 운영으로 인해서 정보주체 개인정보 침해 우려가 될 때 그 위험 요인 분석과 개선사항 노출 위험 평가, 그래서 뭐 성분석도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분석합니다. 그런 거를 결과를 정보 주체가 아니라, 아니 이건 정보 주체가 아니죠. 정보위원회에다가 알려줘야죠. 이걸 왜 정보 주체한테 알려줍니까? 다 정보위원회요. 여기다 알려줘야죠. <laughs> 정보 주체는 아니죠. 자, 3번에 그래서 이거 법조문이에요. 33조에 조문이 있단 말이에요. 33조 2항에 조문이 있어요. 그 다음에 4번 정보주체가 자신의 개인정보를 열람 공공기관에 요구하고자 할 때는 공공기관이 직접 열람을 요구할 수 있고, 아니면 개인정보보호위원회를 통해서 여기서 분석한 자료도 있고 하니까요. 여기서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정답이 3번이었어요. 이게 조문 문제라 이게 잘 보지 않는 조문인데 그래도 과거에 기출은 됐었어요. 자, 오늘도 금요일이었습니다. 그러면 주말 잘 보내시고요. 또 월요일, 아니 휴가철이 돼도 이거는 하세요. 한 10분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습관처럼 매일처럼 하는 거는요, 이렇게 기분이 들쑥날쑥 관계없이 꾸준한 여러분의 일상을 지켜주기 때문에 이런 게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의 삶이 조금 더 안정적인 삶이 됩니다. 자, 오늘 매일 행정법 정인영이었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